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9월 첫날을 시작하면서 의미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 9월 첫날을 시작하는 의미 있는 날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적 인생 목표라는 제목을 주셔서 능력자가 되게 하시기를 소원하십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을 예비하신 걸 감사합니다. 예비하신 응답이 귀한 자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시작이 오직입니다. 왜 오직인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의 내용, 목적, 축복, 이유, 또 능력, 그 비밀이 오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우리를 사셨다 그랬죠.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오직의 해답, 주인, 오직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의 증인 되도록, 해답이 되도록, 세상 인생들의 길 잃은 인생들에게 해답이 되도록 우리를 그리스도의 참 해답의 증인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오늘 그 제목이 뭐죠? 언약적 인생 목표입니다. 언약적 인생의 오직의 목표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교회를 살려야 됩니다. 이게 주님의 방법이고 주님의 주권에서 시작된 성도를 축복하시는 주님의 첫째 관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마태복음 6장 10절 뭐죠? 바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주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임하옵시며. 여러분, 진짜 기도 회복해야 됩니다. 교회를 살려야 되고 참기도를 회복하면, 그러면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일 성령의 권능으로 증인되는 것, 이 참 능력이 실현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138 능력 실현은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살리고 참기도를 회복하고 138 능력 실현하는, 여기에 모든 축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6장에 이 기도를 가르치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이렇게 인생의 진짜 목표를 확립시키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기도문이라는, 그리고 또 9절 19절부터 25절까지 세상 사람들은 사탄의 심어놓은 가짜뉴스 돈의 노예로 살지만 너희는 보물 하늘에 쌓아둬라. 그러면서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 그러면 영안은 어둡고 육안만 봤기 때문에 돈의 노예가 되는데, 영안을 바르게 뜨면 어떻게 되냐? 바르게 하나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된다. 그래서 물질과 주인을, 하나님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는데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인데 너희의 천부께서 <coughs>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다 아시느니라. 이방인처럼 기도하지 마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헛인생을 살지 마라. 헛인생 목표에 매이지 마라. 노예되지 마라. 그런 말입니다. 결론이 뭐죠? 마태복음 6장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진짜 언약적 인생 목표가 정립됨으로 승리자가 되도록 하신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증인이 되리라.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신 주님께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열방이 너를 통해서 살아나는, 만민이 네 딸은 안기어 올 것이고 네 아들들이 열방에서 금은보화와 함께 돌아오게 되는 기적과 부흥의 역사의 주역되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언약적 인생 목표로 당연, 필연, 절대에 누림 주신 주를 찬양하라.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증거가 너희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정말로 능력자가 되도록 우리 인생을 새 달 의미 있는 시간표에 새로운 믿음 가지고 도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9월부터 결실의 계절의 능력과 축복을 누리는 부흥의 역사, 귀한 자녀들의 삶의 발걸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